쌤 십이야 십.
야, 얘 뭐 했어? 로그끼리 다
더했어요.
두배요.
뭐 했어?
더했어요.
더했으니까 안에서 뭐 해야 돼?
곱해줘야 돼요.
곱해요.
그치, 로그의 합이니까 진수의 곱해서 로그를 크게 하나 쓰고
십이.
십이 아니야? 이십 아니야?
로그
십이야 십.
누가 어떻게 알아? 씨.
십이야.
너 어떻게 알아? 씨.
얘하고
저 로그 삼에 사
로그 이에 천이십사잖아. 십 맞네.
십 맞아.
어, 십 맞네.
어디까지 곱해?
저거
로그 천이십삼분의 천이십사까지 곱해야 되, 되죠.
네.
근데 로그끼리 곱하기 해 못해?
어데
뭐돼요?
못하면 뭐 한다고 했어 우리?
규칙 찾기.
뭔 규칙 찾기야 임마.
짝퉁 짝퉁.
그 하 그거 분수 만들기 뭐라 하지?
그거 뭐라고 했어? 유일하게 공식이자 공식.
밑변환 공식, 밑변환 공식, 밑변환 공식.
그치, 밑변환 공식 써야 되지.
하는 건 아니지.
어?
그럼 얘는 로그 이분의 로그 삼이고,
로그 삼분의 로그 사 로그
그래서 어디까지가?
오에, 아, 사에 오.
로그 천
이십사.
천이십사
여기까지 가는 거지.
로그 이하고 남잖아요.
그럼 누가 지워져? 얘하고
찍찍찍찍
이렇게 지워지네?
네.
네.
그러면 다시 어떻게 적어야 돼?
로그 이 분의
로그 로그 이에 천이십사.
네.
음. 자, 밑을 얼마로 할까?
삼.
십이야.
아, 이거 없애려면은
이요, 이, 이, 이,
이
다 지금 밑을 선생님 안 썼지만 다 이인 거야.
이,
예.
그럼 이제 정리가 되잖아, 알맹이가. 로그 얘 얼마?
일.
일, 십, 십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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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얘는 그래서 십에 십이지. 그러니까 일 나오죠.
아, 저기 앞에 로그가 있구나. 시끄러워.
요거 하나 더 있는 거지. 이 앞에 로그 없으면 계산 못해.